오늘 사연은 김명자 씨의 사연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사연의 재미가 두 배가 된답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칠십오 세가 된 노인입니다. 어릴 적부터 이른 새벽에 들판으로 나가 흙냄새를 맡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게 저의 일상이었죠. 농부의 딸로 태어나 일찍이 부모님을 도우며 자랐습니다. 그러다 열아홉 살 때 남편을 만나 결혼하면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도 저처럼 농사일을 하던 사람이었고 저희 부부는 작은 논과 밭을 가꾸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지만 몸이 약했습니다. 병치레가 잦았던 남편은 농사일을 오래 하기도 어려웠어요. 자연히 모든 무게는 제 어깨에 내려앉았습니다. 밭을 갈고 논에 물을 대며 하루 종일 허리 펼 틈도 없이 일했죠. 아침 일찍 시작한 하루가 끝날 즈음이면 손바닥에는 굳은 살이 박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함께라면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작은 집이었지만 웃음소리가 가득했고 서로를 믿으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마당에서 빨래를 하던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그날도 오늘 일찍 들어올게라는 말을 남기고 논으로 갔는데 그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 병원에서는 뇌출혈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저를 두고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혼자 남겨진 저는 남편의 마지막 부탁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우리 아이들만큼은 잘 키워줘. 민호, 수진이, 은호 셋 모두. 그 말을 지키기 위해 저는 무슨 일이든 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나니 농사일뿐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부업까지 해야 했습니다. 계절 따라 달라지는 농사일은 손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였지만 밤에는 들깨를 털고 새벽에는 시장에서 얻어온 채소를 다듬어 팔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쉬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가마솥을 닦다 손이 미끄러져 뜨거운 물이 팔에 튀었습니다. 붉게 달아오른 살에 물집이 잡혔지만 그럴 때마다 제 손을 내려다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 손이 우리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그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거야. 민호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사정이 더 어려웠습니다. 한창 공부에 열중할 나이에 학비와 생활비를 감당하려니 버겁기 그지없었습니다. 한겨울 꽁꽁 언 손으로 물을 길어다가 지하 창고에 쌓아둔 들깨를 짰습니다. 손에 감각이 없어지도록 일을 하고 난 뒤 그 돈으로 민호의 참고서를 사줬습니다. 그런데 민호가 그 책을 들고 웃으며 엄마, 이 책 정말 좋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던 날 모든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지더군요. 그렇게 힘든 시간을 버텨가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삼남매 모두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했을 때 제 마음은 기쁨과 동시에 허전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며 제 곁을 떠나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지만 농사를 지으며 이들을 위해 살아왔던 제 삶은 빈 껍데기가 된 듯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제가 가진 재산을 쏟아부은 건 민호가 결혼했을 때였습니다. 평생 들깨 기름을 짜며 모은 돈 오억 원으로 민호 부부의 신혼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제 민호가 편하게 살 수 있겠지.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저는 제 모든 것을 다 내어준 듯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저는 여전히 작은 시골집에서 고된 삶을 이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나이에 아직도 그렇게 일하냐고 걱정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만 잘 되면 그걸로 제 삶은 충분하다고 믿었으니까요. 비록 제가 사는 집은 허름하고 작은 방 하나뿐이었지만 벽에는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가족 사진을 볼 때마다 저 스스로에게 위로를 건넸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아이들이 잘 사는 걸 보면 나는 더 바랄 게 없어. 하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 않을 거라는 걸 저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남편을 잃고 세 자식을 홀로 키우며 살아온 지 삼십 년, 제 몸도 조금씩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참고 또 참으며 살았죠. 처음엔 손가락 관절이 조금씩 굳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는 들깨를 털던 중 엄지손가락이 마음대로 구부러지지 않더군요. 에이, 이 정도야 별일 아니지. 조금 쉬면 괜찮겠지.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손가락의 불편함은 계속됐습니다. 들깨 기름을 짜는 기계를 돌릴 때마다 손가락 마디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밤에는 통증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한겨울에는 더 심했습니다. 그날도 아침 일찍 밭에 나가 비닐하우스 안에서 채소를 다듬고 있는데 손끝이 얼어붙는 것처럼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장갑을 벗어보니 손이 벌겋게 부어오르고 관절이 뻣뻣하게 굳어있더군요. 이러다 손 하나 못 쓰게 되는 거 아냐? 라는 생각이 스쳤지만 이를 멈출 순 없었습니다. 그 후로 무거운 걸 들 때면 허리와 다리가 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마당에서 무거운 비료 포대를 들고 들어오다가 순간적으로 다리에 힘이 풀려 그만 뒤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죠. 등으로 느껴지는 땅의 차가움과 함께 밀려오는 허무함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내 몸이 이렇게 약해지다니 아이들한테 말하면 걱정만 끼칠 텐데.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아이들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걱정할 시간조차 없는 걸 알기에 저는 오히려 웃는 얼굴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요즘 잘 지내시죠? 라고 묻는 민호에게 그래, 잘 지낸다.
농사도 잘 되고 있고 건강도 좋아. 라고 대답했죠. 하지만 거짓말을 반복할수록 몸과 마음은 더 무너져 갔습니다. 심지어 하루는 마을 잔치에서 김치를 버무리던 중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있던 동네 아주머니가 어르신 좀 쉬세요. 많이 안 좋아 보이세요. 라며 걱정했지만 저는 억지로 웃으며 괜찮아요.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에 간 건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 딱 한 번이었습니다. 그날 병원에 갔던 이유는 민호의 학비 때문에 몸이 아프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서류가 필요했기 때문이었죠. 그 이후로 병원은 제게 사치 같은 곳이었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일손을 멈출 여유가 없었습니다. 몸이 이렇게 버거워졌는데도 일을 멈출 수 없었던 건 제게 주어진 선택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열심히 살고 있으니 내가 더 노력해야지. 나는 어차피 여기서 일하다 죽으면 그만이야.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저는 무너져가는 몸을 이끌고 들깨밭으로, 비닐하우스로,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젠 내 몸이 더 이상 버티기 힘들다는 걸요. 며칠 전 마을 어귀에서 비료 포대를 나르다 넘어졌을 때였습니다. 손목을 삔 것 같았지만 그냥 참고 지나갔죠. 하지만 그날 밤 민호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요즘 괜찮으세요? 다친 데 없어요? 평소 바빠서 전화도 자주 못하던 민호의 목소리에 왠지 모르게 울컥했지만 저는 괜찮다며 웃어 넘겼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민호가 갑자기 시골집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밭에서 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엄마, 이래서 내가 걱정이 많다니까요. 손목 상태도 안 좋아 보이는데 이러고 계시면 어떡해요. 그는 제 손목을 보더니 병원에 가자고 난리를 쳤습니다. 민호야, 이건 그냥 삔 거야. 며칠 지나면 나아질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저는 손사래를 쳤지만 민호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민호는 밥상 앞에서 한참을 고민하더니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이제 시골 생활은 정리하세요. 저희 집으로 올라오세요. 아프신데 여기서 혼자 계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순간 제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민호가 걱정해주는 마음은 고맙지만 며느리와 손주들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내가 거기 가면 내내가 불편할 거야. 나 여기서 일하며 지내는 게 편해. 그러자 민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지금 몸 상태로 여기서 계속 살다가는 정말 큰일 나요. 저희 집에 와서 푹 쉬세요. 다 나아질 때까지만이라도. 저는 그 말을 듣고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니 더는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뒤 민호는 제 짐을 차에 싣고 대도시로 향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점점 멀어지는 시골 풍경을 보며 마음 한구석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혹시라도 불편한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렇게 민호의 집에 도착했을 때 며느리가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어머님 잘 오셨어요. 많이 불편하셨죠? 그녀의 미소는 따뜻해 보였지만 뭔가 어색함이 느껴졌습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습니다. 며느리는 저에게 방도 내주고 밥도 차려주며 잘 대해줬습니다. 손주들은 저와 함께 보드게임을 하며 웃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며느리가 다림질을 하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머님, 저희 집에 들기름 냄새가 좀 배는 것 같아요. 요즘은 올리브유를 더 많이 써요. 몸에도 좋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제가 들깨 기름을 가져와서 요리할 때마다 그녀가 조금씩 찡그리는 표정을 짓던 게 떠올랐습니다. 또 하루는 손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여기 오면 이상한 냄새 나요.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웃으며 그건 시골에서 가져온 거라 그런가 보구나. 할머니가 금방 씻고 올게. 라고 얼버무렸습니다. 며느리는 점점 집안일에서 저를 제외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방에서 무언가를 하려 하면 어머님 그냥 쉬세요. 요즘은 간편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라고 말하며 은근히 제 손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루는 손주가 제가 가져온 들깨 기름병을 바라보며 이거 냄새 난다며 들고 밖으로 나가버린 겁니다. 며느리가 이를 말리기는커녕 피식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예민하거든요. 어머님, 저희 집에는 이제 이런 거 안 가져오셔도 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제 자리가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민호는 며느리와 손주들의 행동을 눈치채지 못하고 여전히 저를 걱정하며 더 오래 머물라고 했지만 저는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이 집에서는 오래 있을 수 없다. 구요. 말이 들기름 냄새였지 그냥 노인네 냄새가 난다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저에게 노인네 냄새가 난다고 하니 손주들까지 그런 말을 하는 것이었죠. 제 마음속에는 참담함과 씁쓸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민호의 진심과 며느리의 냉담함 사이에서 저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며칠 동안 민호의 집에서 지내며 쉬는 동안 저는 몸이 조금씩 회복되는 듯 했습니다. 손목의 통증도 덜해지고 허리도 한결 가벼워졌죠. 그러나 그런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싶었습니다. 며느리가 늦은 시간까지 서류를 붙들고 있거나 저를 대하는 말투가 짧아지는 게 눈에 띄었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는 대놓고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 조심 좀 해주세요. 여기선 기름 튀고 냄새 배는 게 싫거든요. 어머님, 바닥에 흙 떨어진 거 보셨어요? 시골에서는 괜찮겠지만 여긴 그렇지 않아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쿡쿡 찔리는 기분이었지만 저는 말없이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래, 여긴 내 집이 아니니까. 민호네가 불편하지 않게 조심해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며느리가 요구하는 대로 행동하려 노력했죠. 그러나 며느리의 불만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하루는 아침부터 며느리가 주방에서 성난 목소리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러니까 어머님이 여기 계시면 제가 너무 힘들다니까요. 제가 설거지까지 다 해야 하고 집안일이 몇 배는 늘었어요. 저는 미안한 마음에 내가 할게. 그동안 설거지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며 얼른 앞치마를 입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짜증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님, 솔직히 이런 얘기 드리기 죄송하지만 여기선 좀 다르게 살아야 해요. 시골에서 하시던 대로 하시면 안 돼요. 어머니가 설거지 하시면 그릇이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또 해야 한다고요. 그날 저녁 며느리가 민호와 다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언제까지 어머님을 여기 두려고 해? 솔직히 어머님 때문에 나 너무 불편해. 냄새 나는 것도 그렇고 애들도 예민하다고 했잖아. 뭐가 문제야? 엄마가 도와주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 노력한다고 다 해결돼? 당신은 이런 집안에서 같이 살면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알아? 저는 방 안에서 두 사람의 대화를 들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정말 이 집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걸까? 내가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걸까? 며칠 후 며느리는 더욱 대놓고 날카로워졌습니다. 어머님, 빨래 좀 개셔야죠. 제가 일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 어머님, 애들 학원 데려다 주실 수 있죠? 시간이 없어서요. 며느리는 저를 하녀처럼 부리며 일을 떠넘겼습니다. 저는 불편함을 느꼈지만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묵묵히 그 일을 다 했습니다. 하지만 하루는 며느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어머님이 시골로 돌아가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내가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불편했구나. 민호에게 말했지만 민호는 애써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엄마, 그냥 며느리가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 요즘 회사 일도 많고. 민호야, 그런데 왜 너는 아무 말도 안 하니? 내가 여기 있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니? 하지만 민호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방에 들어와 담요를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평생 너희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짐이 되었구나. 며느리의 모욕적인 말과 민호의 무책임한 태도에 상처받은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새벽까지 뒤척이며 생각을 거듭했죠. 내가 여기서 계속 살아야 하는 걸까? 이 집에서 날 불편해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맞는 걸까? 그러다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남편과 함께 시골 땅을 사며 가꿨던 추억이요. 그 땅은 제게 남은 유일한 자산이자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남겨둔 비밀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평생 자식들만 바라보며 살았지만 남편이 떠난 이후로는 늘 마음 한편에 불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언젠가 나를 돌봐줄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 그럴 때를 대비해야 해. 그 생각 하나로 농사를 지으며 모은 돈을 조금씩 따로 떼어 두었습니다. 남들은 제가 가진 게 없다고 생각했겠지만 저는 남편과 함께 일구던 들깨밭 근처에 있는 큰 땅을 사들였습니다. 남편과의 추억이 남아있는 곳이라 그 땅은 제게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제 삶의 일부였죠. 그리고 그곳을 저만의 방식으로 가꾸며 매년 조금씩 소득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와 민호는 제가 가진 그 땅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제가 시골에서 그저 작은 농사만 짓고 산다고 생각했겠죠. 사실은 그 땅이 최근 들어 개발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며 가치가 급격히 상승한 상태였습니다. 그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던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저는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 남은 삶을 오롯이 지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 며느리와 아들의 모습을 보고 나니 이제는 그 땅을 활용해 저 자신을 위해 살아야겠다는 결심이 섰습니다. 며칠 후 저는 민호와 며느리가 집에 없는 틈을 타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그 땅을 관리하는 동네 부동산 사장님을 만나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매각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사장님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이 땅이 이렇게나 비쌀 줄 몰랐어요. 지금 매각하시면 수십억은 충분히 받으실 겁니다. 그날 저는 제 평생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돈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더 이상 자식들에게 의지하지 않기로. 며칠 후 부동산 계약을 마치고 시골집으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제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어르신, 그 땅이 대기업에 팔린다면서요? 이제 어르신은 부자시네요. 그 말을 들으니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이제야 내 인생을 내 손으로 책임질 수 있겠구나. 그 즈음 민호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어디세요? 갑자기 어디 가셨어요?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민호야, 잠시 시골에 내려왔단다. 이제는 내내 가족을 위해 살도록 해라. 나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고. 그러나 민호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엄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우리 집으로 다시 올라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민호와 며느리를 만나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날 저는 민호와 며느리를 집 근처의 카페로 불러 조용히 말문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그동안 너희에게 말하지 않은 게 있다. 나는 돈이 없어서 너희 집에 온 게 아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재산은 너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많다. 하지만 그건 이제 나 자신을 위해 쓸 생각이다. 그 말을 들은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동안 그런 말씀을 한 번도 안 하셨잖아요. 왜냐면 내가 묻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내게는 내가 평생 노력해서 모은 이 돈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 민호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호야, 그동안 너희를 위해 내가 어떤 희생을 했는지 알겠지. 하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 살고 싶다. 그리고 그 결정을 내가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며느리는 입술을 꾹 다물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민호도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담담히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너희에게 짐이 되지 않을게. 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날 이후 저는 여전히 새벽에 일어나 들깨밭에 물을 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누구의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저 자신으로 살아가기로 결정한 것이죠. 며느리와 민호가 제 재산을 알게 된 후 그들의 태도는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항상 자신감 넘치고 당당했던 며느리는 어느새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어머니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지난번에 제가 정말 실수했어요. 제가 예민해서 그랬나 봐요. 요즘은 어머님이 끓여주신 된장찌개가 너무 그리워요. 언제 한번 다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며느리의 억지 미소를 보며 저는 마음속으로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며칠 후 민호가 따로 찾아왔습니다. 엄마, 그동안 제가 많이 부족했어요. 엄마가 그 큰 땅을 가지고 계셨던 것도 몰랐고, 엄마가 이렇게 혼자 고생하신 것도 몰랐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엄마 곁에서 잘 모실게요. 그의 말은 그럴싸했지만 저는 그 눈빛 속에서 여전히 감춰지지 않는 욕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본심이 드러난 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민호가 제게 차 한잔하자며 조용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이제 엄마 연세도 있으신데 재산을 미리 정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요즘은 세금 문제도 복잡하고 미리 명의를 저희에게 넘겨주시면 엄마도 편하실 거예요. 그 순간 저는 한숨이 깊게 나왔습니다. 민호야, 네가 정말 내 편한 삶을 생각해서 이런 말을 하는 거니? 아니면 그 돈이 탐이 나서 그러는 거니? 그가 당황하며 엄마, 그게 아니라 라고 변명하려 했지만 저는 그 말을 끊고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민호야, 이제 그만하자. 나는 평생 너희를 위해 살아왔고 이제야 비로소 내 삶을 살기로 결심했어. 그 재산은 너희에게 줄 생각이 없단다. 나를 위해 쓰고 남는 건 내가 원하는 곳에 기부할 거야. 민호는 얼굴이 굳었고 곁에 있던 며느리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화를 터뜨렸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아세요? 이 모든 건 가족을 위한 거잖아요. 어머님이 왜 이렇게 이기적으로 나오시는 거죠? 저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너희가 힘들었겠지. 하지만 내가 평생 고생한 건 보이지 않니? 내 손바닥에 굳은 살이 몇 겹인지, 내 허리가 굽은 이유가 뭔지 생각해봤니? 그 재산은 내 고생의 대가야. 그리고 이제는 내 인생을 위해 쓰기로 했단다. 며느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민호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그럼 저희는요? 저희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한때 이 아이를 위해 모든 걸 내던지던 제 모습이 떠올랐지만 저는 이제 단호해지기로 했습니다. 민호야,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 나도 나의 인생을 책임질 거고 더 이상 너희가 나를 필요로 하길 바라지 마라. 그날 저는 민호와 며느리에게 절연을 선언했습니다. 더 이상 나를 찾지 마라. 나는 이제 누구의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다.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걱정했다면 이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겠지. 며칠 후 저는 노후에 쓸 돈을 남기고 나머지 재산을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남은 돈 일부는 제가 필요로 하는 곳에 쓰고 나머지는 제가 평소에 관심을 두던 어린이 복지센터와 지역 사회 기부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새로운 집은 작고 아늑했습니다. 큰 창문이 있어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실에서 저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며 베란다에 작은 화분을 가꾸었습니다. 들깨 한 포기를 심었는데 마치 제 삶의 작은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문화센터에서 배우기 시작한 수채화는 제게 새로운 활력을 주었습니다.
굳은 손으로 붓을 잡고 캔버스에 색을 칠할 때마다 저는 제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눈치 보며 사는 삶이 아닙니다. 어느 날 민호에게 편지가 왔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저는 그 편지를 한참 바라보다가 서랍에 조용히 넣어두었습니다. 용서는 했지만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작은 집에서의 제 삶은 행복했습니다. 아침마다 들깨 잎을 쓰다듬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나 자신으로 사는 삶이구나. 더 이상 누구의 어머니가 아닌 오롯이 나로서 살아가는 삶. 저는 웃으며 문 밖으로 나섰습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제 어깨를 감쌌습니다.